준비는 돼 있어요.
아, 그렇구나.
안 그래 보이죠?
예.
아.
예.
네, 한 소절 해볼까요?
자, 북한 노래 플러스 감자송까지.
예. 어.
아니, 북한 노래 오늘은 뽀뽀송을 해볼 거예요.
어, 뽀뽀송. 예,
아, 뭔가
네, 네.
갑니다.
새로운 게 있네.
우리 엄마 뽀뽀, 우리 아빠 뽀뽀, 우리 엄마 뽀뽀가 제일 좋아. 우리 엄마 뽀뽀가 제일 좋아.
<laughs> 와, 대박이다.
이거 저기 뭐야?
와.
아니잖아요. 라이브 아니잖아요.
아니요,
지금
아유, 제가 한 거
라이브인데.
저희 피디님이랑 짜고서는 그 틀어달라고 한 거 아니에요?
맞습니다.
아니, 아니, 아니요.
립싱크 아니에요? 와, 진짜 감자송
감자송 한 번만 더 해주면 안 돼?
감자.
감자송.
듣고 싶으신가 보다, 방가희 씨가.
감자, 감자.
아,
왕감자?
네.
그거. 감자, 감자, 왕감자, 참말 참말 좋아요.
<laughs> 이게, 이게 사실 진짜 이 영상이 유명하거든요.
다 먹겠죠.
못 다 먹겠죠.
너무 나도 연습해봐야지.
와.
아, 그러면 와.
<laughs>